아려랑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려요, 여러분. 제가 너무 더워서 이렇게 해변에 왔는데 해변에서 할 게 없어요, 여러분. 아, 수영하는 것도 이제 질렸고요. 아, 너무 심심해요, 여러분. 어, 여러분, 저거 보세요. 저게 배가 있는데. 어, 저거 어떻게 타는 거지? 어, 돈 내고 타야 하는 건가? 어, 어! 저게 매표소 같은데. 아, 저기 가서 한번 물어봐야겠다. 하, 네, 하, 네, 하, 네, 하, 네. 저기요!
어, 친구, 뭐 배 타려고?
네!
어, 너 혹시 초등학생이니?
네, 맞는데요?
아, 초등학생들은 지금 우리 무료로 행사하고 있는데, 아, 잘 왔다. 그럼, 그래, 그러면 배, 줄 서서 배 타고 바다 투어 갔다 와.
아, 진짜 신난다. 공짜라니, 무료라니. <laughs> 뭐야, 저기는 벌써 자리가 꽉 찼나? 예, 하, 네, 하, 네.
자, 배 출발합니다.
가자!
와우, 여러분, 오늘 바다 날씨 정말 예술이에요.
와! 맞아요.
날씨도 좋고 바다도 아주 잔잔하고 여러분들 오늘 바다에 오시길 정말 잘한 것 같아요. 자, 모두들 즐거운 휴식 보내세요.
맞아요. 네.
혹시 낚싯대를 가져오시거나 아니면 수영복을 가져오셨으면 뭐 낚시를 하셔도 되고 수영을 하셔도 되는데 아래 아무것도 안 갖고 왔죠?
아, 거기서 무료로 주는 줄 알았죠.
아, 선크림은 발랐나요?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어?
어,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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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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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씨가 이상해요.
여러분, 폭풍이 몰려와요.
네?
일단 배 안으로 빨리 피해, 일단 피, 피하세요.
피해.
왜냐면 천둥 번개가 칠지 모르니까 여러분 조심하고 배 안에 있으세요.
네.
알겠죠?
네.
어, 뭐야 뭐야. 배를 꽉 잡아! 아, 배가 번개를 맞았나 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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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두들 괜찮아요? 괜찮아요, 모두들? 어, 이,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거지? 일단 다들 물 밖으로 나와요.
어, 어.
친구들 빨리 물 밖으로 나와요.
예.
어, 안 나, 어, 이 친구 빨리 나와요.
친구야, 빨리 나와.
친구, 빨리 나와. 어, 어떻게 된 거지?
어, 친구 팔 한쪽이 없어요.
아, 번개를 맞은 것 같아요.
어, 이 친구 다리 한쪽이 없어요.
아, 아마도 폭풍에 배가 망가졌고, 그래도 다행히 이 무인도에 도착했으니까 일단 여기에서 생존할 방법을 찾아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어. 네.
그렇죠. 친구들 일단 힘을 합해야 되니까 일단 나무와 풀잎을 모아서 오두막을 만들자고요. 자, 나무 토막 세 개와 큰 잎 세 개를 빨리 찾아봅시다, 여러분.
어. 어, 여기 하나 찾았다.
오케이, 아주 잘했어요.
오케이.
다른 친구들도 많이 찾아주세요.
어디 보자.
빨리 오두막을 만들어야 돼. 날이 어두워지기 전에 필요하단 말이야.
바다 쪽에도 있으려나?
자, 친구들 서둘러 주세요.
저기에는 없네.
서둘러 주세요, 친구들.
어, 어, 뭐야 이건?
어, 에이, 뭐지?
응? 응?
자, 이제 재료를 다 모았으니까 자, 오두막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네!
어, 아,
어, 아니 근데 뭐야, 오두막 만들고 있는데 뭐 이렇게 금방 어두워지는 거죠 여러분? 서둘러야겠어요.
그니까요.
그리고 불 좀 피워야겠는데.
너무 깜깜해.
아, 맞다. 배에 비상 화약총이 있어요.
아,
그걸 사용해서 불을 붙이면 될 것 같네. 누가 배로 좀 가서 화약, 화약총을 좀 갖고 와요.
제가요.
아려가 갈래?
제가. 네!
아려가 그럼 화약총 좀 갖다 주세요.
여기 있다.
어, 그렇지. 화약총. 어우,
화약총.
잘 쏴야 돼. 불 잘 붙게. 알았지?
흐차! 차! 오, 됐다.
오, 대박. 근데 너 어, 총 쏘고 나서 얼굴이 이상해진 것 같은데?
<laughs> 아, 뭔 소리예요? 그래.
기분 탓이. 으?
으, 내 얼굴 왜 이래?
<laughs> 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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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laughs> 내 얼굴 왜 이래?
어, 잠깐만. 그런데 얘들아, 느낌이 좀 이상하지 않니?
네?
누군가 우리를 지켜보고 있는 것 같아.
어, 어, 살짝 좀, 음, 어딨지?
주변에 누가 있니?
누가?
주변에 누가 있나?
누가 있나? 아무도 없는 것 같은데? 어,
주변 누가 우리를 보는 것 같은데?
어, 아!
어, 저, 저 친구 뭐지?
저 친구는 뭐야, 뭐야, 저거?
손에 들고 있는 건 뭐야? 저 친구 칼을 들고 있어!
칼! 칼을 들고 있어요!
친구야, 뛰어!
으아, 뛰어, 뛰어!
야, 일단 보트로 와, 보트로 와, 보트로.
보트로!
보트로, 보트로, 얘들아, 보트로 와. 어, 뭐지?
어!
어, 저 친구, 어!
어!
그런데 말이야, 저 친구 우리 배에 올라탔는데 여기까지는 안 왔어.
왜? 어?
근데 아려도 눈이 너무 웃기다.
<laughs> 물을.
<laughs> 자, 뭐, 모두들 괜찮지?
네.
이제 배에서 내, 내, 배에서 내려도 될 것 같아.
네.
어, 근데 너무 이상하다, 저 친구. 물을 무서워하나? 왜, 왜, 왜?
어.
배, 바로 앞에 있었는데 왜 배까지는 오지 않은 거지?
그니까요.
어.
어.
아침이야, 친구들. 이제 어제 우리 공격하던 친구는 안 보이는 것 같아. 그런데 아, 배가 너무 고픈 걸. 아무래도 뭔가 좀 먹을 걸 찾아봐야 될 것 같아. 분명 이 섬에는 먹을 것이 많이 있을 거야.
오.
자, 다들 흩어져 갖고 먹을 것을 좀 찾아보자고, 얘들아.
오, 어! 저기, 저기, 아주 맛있는 아, 게들이 있네.
어우, 개 대박.
맛있겠다. 게 두 마리.
우와, 친구들 먹을 것을 많이 넘어왔네. 과일도 있고 꽃게도 굽고 있고 말이야.
오.
그런데 우리 이 섬을 빨리 탈출해야 될 텐데 걱정이야.
히.
지금 우리는 배가 망가져 버려서 움직이지도 않고 다른 방법이 없는데 어떡하지?
음. 근데 과일 냄새가 살짝 심하네.
어, 과일 저거 두리안이야.
나,
똥냄새 나는 거. 아우.
나는 꽃게나 기다려야겠어.
아, 맞아. 차라리 그게 나을지도 몰라.
꽃게, 꽃게.
아, 과일. 어!
어?
그런데 모아올 과일 중에 썩은 게 있어. 아이, 미처 썩은 걸 못 봤나 봐. 먹은 사람 괜찮니? 확인해보고 먹어. 썩은 거 먹지 말더라. 그 썩은 거 먹으면 피가 달아.
어떡해!
나머지는 괜찮아 보이는데 썩은 게 한두 개 좀 있는 것 같아. 썩은 거 먹은 사람?
어.
어휴, 거봐.
와!
썩은 두리안을 먹으니까 똥냄새도 나고 피도 달잖아, 얘야. 어떡할 거야.
아, 어떡해.
아우. 괜찮아. 아직 조금 빨핀데 그래도 남아있으니까 괜찮을 거야. 아우, 너무 얼굴 똥 됐다.
맞아.
아우, 네. 어, 아령.
<laughs> 어, 비 온다.
어, 얘들아, 비 온다, 다시.
아, 근데 비가 오는 건 그래도 괜찮아. 비 맞고 다치지나 뭐 그렇진 않잖아. 그지? 대신에 대머리가 될 수는 있지만 말이야. 그런데 여기 불이 문제인데? 불을 꺼뜨리면 안 되는데 비를 맞으면 불이 금방 꺼질 텐데 불씨를 살려야 되는데 어떡하지?
어, 내 꽃게.
아, 맞다. 배에 우산이 있잖아, 아려야.
아,
배에 가서 우산을 가져오자.
아,
그걸 사용하면 불을 살릴 수 있을 거야. 그지?
어, 저기 우산 있다, 우산.
아, 그렇네. 와, 아려가 우산을 좀 갖고 와.
좋아. 우산, 이야!
오케이.
예.
모닥불에 잘 끼워줘. 잘, 잘 세워서 불에, 불이, 불이 안 꺼지도록.
이거, 요렇게로.
아! 너 번개를 또 맞았니? 괜찮니? 어? 너 번개 맞더니 좀 이상한데? 야, 얼굴이, 뭐 눈이 왜 그래? 그래도 뭐 어쨌든 불씨는 앞으로 괜찮을 거니까 뭐 얼굴 이상해진 건 뭐, 뭐.
아, 내 얼굴!
아, 어, 어, 괜찮아.
얼굴이,
아, 근데 얘들아, 여기 계속 비 오면서 천둥 번개가 치니까 조심해야 돼.
음.
알겠지?
네.
혹시 알아? 또 천둥 한번 더, 더 맞으면 또 이렇게 번개 맞으면 얼굴이 또 이렇게 이뻐질지.
아, 아, 싫어요.
<laughs> 조심해. 야, 야, 번개, 번개 치네, 번개!
으아!
아! <gasps> 번개 맞고 죽어버렸어.
어, 어떡해. 얼음 갑옷을 입고 있었는데.
어, 어, 대박. 어, 이것도 밤이 되었다, 얘들아. 어, 오늘 밤은 좀 평온하게 지낼 수 있을까? 잠깐만. 얘들아, 낮부터 계속 천둥번개가 치고 비가 내렸잖아. 그래서 보트가 완전히 망가져 버렸어. 이제 우리 어떡하냐.
어떡해. 집에 어떡해.
혹시 또 어젯밤에 나타난 그 이상한 친구 나타나면 이제 우리 갈 데가 없는데 어떡하지? 아, 맞다. 얘들아, 혹시 그 친구가 나타나면 저쪽에 조그만 바위섬으로 우리가 수영해서 피해야 될 것 같아. 저쪽 바위섬 보여?
예.
내가 지금 빛을 쐈어. 보이지? 저 섬이야. 저 섬으로 수영해서 피하는 거. 혹시 그 친구 나타나면. 근데 안 나타날 거지. 그치? 안 나타나겠지? 아, 뭐 그 친구가 또 뭐 어제도 나오고 오늘도 또 나오겠어. 애들은 다 저기만 보고 있네.
그니까.
<laughs> 근데 꽃게는 도대체 언제 익는 거니?
아, 근, 그니까, 꽃게 타겠다, 이거.
나 이거 엄청 먹고 싶은데, 어?
꽃게 타겠다, 이거.
언, 언제, 언제 익는 거? 잠깐만.
그니까.
분위기 갑자기 싸해지는 것 같지 않니? 어! 얘들아! 저 친구 좀 따라가!
야, 살려줘!
바, 바위섬으로 어서 뛰어, 얘들아!
바위섬으로 어서 뛰어야 돼! 살려줘!
아, 저 친구 엄청나! 물속으로 빨리, 아래야, 물속으로!
물속으로! 물속으로! 어, 어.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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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친구야. 저 친구 봐. 저것 봐. 물로는 전혀 오지를 않아. 어, 아무래도 물을 무서워하는 것 같아. 근데 아무 말도 없어.
음.
그지?
어, 이상한데.
이상한데? 어, 뭐야 이거? 얘들아, 돌섬 주위로 상어가 나타났어.
이건 무슨 종합 선물 세트야.
으,
아, 이제 알겠다. 왜 저 친구가 물에 가까이 오지 않는지. 바로 이 상어들 때문이야. 그지?
치사해 알려주지.
어, 저, 저 친구 우리 오두막으로 들어가는데?
뭐?
얘들아, 일단 이 돌섬을 탈출해서 우리가 여러 명이잖아. 힘을 합해서 저 친구를 묶어버리자, 얘들아.
어, 좋아.
어때? 자, 이제 가자, 얘들아. 자, 조심해. 물에 닿으면 안 돼, 알겠지?
오케이.
어, 오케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둘, 둘, 하나, 둘, 둘, 아, 에,
오케이, 하나, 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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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이제 튜브로 조심조심 가서 묶는 거야, 알겠지? 자, 자, 하나, 둘.
어, 둘, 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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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이 친구를 튜브로 묶어 놨으니까 이제 더 이상 우리를 괴롭힐 수 없을 거야.
음. 맞아!
그, 그런데 이상하게 이 친구 아무 말도 하지 않아.
그니까.
섬에 너무 혼자 오랫동안 있어서 그런가?
헉!
어, 이 친구 섬 지도를 가지고 있어.
어, 그래?
이 지도를 살펴보면 이 친구 어디에 숨어 있었는지 우리가 찾을 수 있을 거야. 자, 지도를 잘 살펴보자고.
좋아.
어, 여기 지도를 보면 이 친구가 숨은 곳은 바로 바위, 바위야. 바위를 밀어. 저쪽 바위. 아니, 아니, 오른쪽. 그, 아니, 왼쪽. 그 바위, 그 바위.
어, 요마이.
큰 거. 그 바위를 밀어봐.
알겠어. 이. 어, 오.
어, 바위를 밀치니까 동굴이 나왔어. 자, 들어가서 뭐가 있는지 좀 찾아보자.
오, 동물이 나네. 어, 뭐야, 뭐야, 이거.
어, 동굴에도 함척이 엄청, 엄청 많아. 조심해.
함정이 엄청 많아.
그런데 쓸만한 게,
어? 쓸만한 게, 쓸만한 게 있어야 될 텐데.
아, 근데 진짜 쓸만한 게 하나도 없냐.
어.
야, 근데 이 친구 안 씻나 봐.
그니까.
발냄새가 엄청나. 아, 아닌가. 방귀? 너 아래는 방귀 꼈니?
아니거든!
그 냄새인가? 어, 아래 여기 그림 좀 봐봐.
오!
섬에 있는 물건들을 사용해서 어떻게 배를 만드는지 여기 써 있어.
오!
이걸 사용해서 우리가 배를 만들어 탈출하면 되겠다.
예!
모두들 이 섬을 둘러보면서 배를 만들 수 있는 재료들을 모으자고. 야자수 잎과 단단한 나무 그리고 큰 ip사귀가 필요해. 그것만 있으면 그 친구가 만들어 놓은 그림처럼 배를 만들 수 있을 거야.
좋아, 나 근데 피가 너무 없어.
어, 조심해. 여기, 여기에 얘가 만들어 놓은 비밀
더,
덫이 있어. 덫을 조심해야 돼. 오, 오, 친구가 나무를 구했어.
어, 어, 친구가는.
어,
에, 친구야, 나 피가 너무 없어. 너는 펄 한, 어, 저기 하나 있다.
어, 저기 앞에. 어, 오케이.
이거는 무거워 보이는데 같이 뛰자.
어, 어, 같이 했어.
아.
잘했어. 해변가를 찾아보면 또 나올 것 같아. 해변가에는 덫이 없거든. 해변가에는 덫이 없으니까 해변가를 잘 찾아보면 또 나무를 찾아야 될 텐데 나무가 어딨나?
으흠. 음. 아이, 아이, 덫들을 너무 많이 설치해놨어.
물속에 있나?
어!
어, 어, 거기 나뭇잎 있다.
나뭇잎이다!
오, 잘했어. 드디어 다 찾았다.
예! 다 찾았다!
와.
어, 피가 너무 없어.
야, 드디어 우리 배를 완성했어.
좋아!
대단, 어우, 얼굴 이상하네. 어우, 대단하, 대단하지 않아, 이 배?
<laughs> 어, 너무 멋있어.
어.
근데 배가 조금 작은 것 같아.
그래도 우리 이 배를 사용해서 이제 이 섬을 떠날 수 있게 됐어.
아니, 나 얼굴이 없는 것 같다, 살짝.
너무 감격스럽지 않니?
<laughs>
배가 없어갖고 섬을 절대 못 떠날 줄 알았는데 이, 이렇게 섬을 떠날 수 있게 되다니. 근데 말이야, 우리를 주기로 했던 저 친구를 어떡하지? 데리고 가야 되나? 아니면 두고 가야 되나? 어떡할 거야? 데리고 갈 거면 yes, 안 데리고 갈 거면 no를 눌러줘.
Yes!
자, 남은 사람들끼리 투표 결과는 오, 이 친구를 데려가기로 서-, 선택했어.
오!
부디 우리의 선택이 잘한 선택이길 바래. 자, 이제 얘들아 진짜 간다.
간다!
자, 섬아 안녕. 우리 이제 떠난다.
섬아 안녕! 이 정말 쉬운 이, 이 실은 섬아 안녕! 잘 가라 이 섬! 으, 다시는 오지 않을 거야. 으, 잘 가라! 다시는 오지 않겠어. 이, 아, 근데 너무 느린 거 아니야 이거 배가? 아이고, 언제 가지? <laughs> 어. 으아! 상어가! 어? 어? 너가 상어를 물리쳤어! 나무검으로. <laughs>
고맙다, 얘들아.
여러분, 오늘은 해변에 왔다가 너무 심심해서 배를 타고 나갔다 왔는데요. 아, 괜히 나갔다 온 것 같아요. 그래도 정말 즐거운 추억이었고요. 여러분, 그리고 이 게임은요, 엔딩이 두 가지가 있는데 마지막에 yes를 누르면은 해피엔딩이 되고요. no를 누른다면은 배드 엔딩, <laughs> 결국엔 뻗다구가 된답니다. 잘 기억하세요, 여러분. 그럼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아려랑 구독, 좋아요 잊으시고 꾹꾹 눌러주시고요. 전 다음 영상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안녕!
아려랑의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구독장이 나오면은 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